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에서는 연말에 절세를 위해서 개인이 챙겨야 할 것에 대해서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금은 아시다시피 calendar year로 정리를 해야 합니다. Calendar year이라는 것은 달력처럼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의 소득과 공제를 정리해서 세금 보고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다 보니 연말, 즉 십이월이 지나면 소득이나 지출을 돌이킬 수 없고 새로 변경되는 규정으로 개인의 세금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새해가 되기 전에 챙겨야 할 중요한 것들이 있다면 꼭 챙겨야 하는 것입니다. 아, 개인의 절세를 위해서는 꼭 이해해야 할 것이 standard deduction과 itemized deduction입니다. Standard deduction은 아, 표준 공제라고 우리 한국말로 표현을 하죠. Standard deduction은 세법에서 정한 금액으로 공제를 받는 것이고, itemized deduction은 세법에서 정한 다양한 공제 항목들을 모두 합해서 공제받는 방법입니다. 이런 특성 때문에 절세 방법을 찾는다면 결국은 itemized deduction에 해당하는 항목들을 구석구석 찾아서 최대한 공제를 받는 방법을 모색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외에 itemized deduction과는 관계없지만 투자 손익과 같이 세금에 영향을 주는 것들에 대한 적절한 연말 조치는 세금에 적지 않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잘 챙기셔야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이, 어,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금년에 높은 소득이 예상될 경우에 연말에 기대되는 보너스나 커미션을 연초로 미뤄 받는 방법도 있고, 내년 초에 납부해야 하는 재산세를 연말에 미리 납부해서 금년에 공제를 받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내년 초에 기부 계획이 있다면 연말로 당겨서 미리 기부해서 금년에 공제받는 방법도 있고, 가지고 있는 재산 중에 capital gain이 많이 발생하는 재산을 기부함으로써 capital gain에 대한 세금도 피하고 기부한 재산에 대한 공제도 받는 도랑치고 가재 잡는 방법도 있습니다. 주식 등 투자자산을 처분할 계획이 있는데 소유 재산의 기간이 일 년이 좀 모자랄 경우에는 내년 초로 처분을 미루어서 소유 기간을 일 년 이상으로 늘려서 높은 세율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연말에 부동산 또는 사업체를 매각한다면 매각대금을 나누어 받는 installment sale을 통해서 소득을 분산시키는 방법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비즈니스 또는 투자 목적으로 구입한 부동산을 매각할 경우에는 세금 납부를 새로운 부동산을 처분할 때까지 연기해주는 텐 쓰리원 exchange를 고려하는 것이 좋겠고, 연말에 취할 수 있는 세금 공제가 가능한 은퇴연금 불임 역시 챙겨야겠습니다. 개인소득세의 최종 예납일은 일월 십오일입니다. 따라서 지금 예상소득을 계산해서 예납을 해야 한다면 내년 일월 십오일 마감일을 놓치지 말아야겠습니다. 어차피 납부해야 할 세금을 예납하지 않아서 벌금을 내야 한다면 절세의 의미도 반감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아, 직장을 옮기셨다면 일월에 받아야 할 w two 또는 텐나인티나인 폼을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전 직장에 연락해서 내 주소를 제대로 가지고 있는지 또 회사가 없어지지는 않았는지도 미리 확인해 두면 나중에 번거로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세금과 관련되어서 연말에 개인이 챙겨야 할 내용을 함께 이해해 보았습니다. 비즈니스를 하실 경우에 연말에 챙겨야 할 내용은 별도로 다른 영상을 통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